지난해 유월 생후 이십 개월 된 동거녀의 딸을 살해한 뒤 시신을 아이스박스에 숨기고 달아난 서른 살 양정식. 경찰이 양 씨를 붙잡아 조사한 결과 아이를 마구 때리는 등 학대하고 성폭행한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. 양 씨는 사체를 은닉한 뒤 유흥을 즐기기도 했습니다. 아동학대 살해와 십삼 세 미만 미성년자 성폭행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양 씨에게 일 심 법원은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습니다. 사형을 구형했던 검찰은 곧바로 항소했고, 이 심 법원은 원심을 파기하고 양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무고한 어린아이의 생명을 빼앗은 사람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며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러면서 사람의 존엄과 가치를 짓밟는 비인간적인 범행으로 사회에 큰 충격과 상실감을 줬고, 유사한 범행을 막기 위해 엄벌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일 심에서 기각됐던 검찰의 신상정보 공개 청구도 항소심에서 받아들여졌습니다.
앞으로는 이렇게 극악한 범죄자들이 사회에서 발 뻗고 편히 지나지, 지내지 않도록 법원에서 알아서 잘 판단을 해주시고 어, 결과를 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
다만 성충동 약물치료 청구는 무기징역형을 선고한 점을 들어 기각했습니다. 재판부는 또 양 씨와 함께 사체은닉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친모 스물여섯 살 정모 씨에게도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원심보다 무거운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.